버스 터미널과 우체국이 있는 절이라니 그제서야 이상함을 눈치채고 안내도를 보았는데요. 안내도를 보자마자 이 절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북 단양에 왔습니다. 단양은 충북 관광의 1번지로서 굉장히 많은 관광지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하루 만에 다 가볼 수는 없어서 구역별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라마 세트장과 불교의 한 종파인 천태종 총본산이 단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망대, 이렇게 세 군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양 읍내를 지나고 있는데요. 관광 1번지답게 가로수들도 우산 모양으로 굉장히 예쁘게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단양이 크지 않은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건물이 잘 정비되어 있어 도시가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갓길 주차가 많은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읍내를 조금만 벗어나 보면 굉장히 드라이브하기 좋은 코스들이 나타납니다. 제가 11월 11일에 방문을 했는데 잎이 떨어진 나무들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단풍이 아직 남아있어 가을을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물론 차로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전국 각지에 단풍들이 들어있지만 단양은 특히 가로수들이 단풍에 맞게 잘 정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단양을 방문하신다면 가을에 방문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인 온달 관광지입니다. 온달 관광지는 드라마 세트장을 비롯해서 전시관, 동굴 등의 장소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드라마 연개소문, 태왕사신기, 정도전 등 수많은 사극들을 촬영한 장소로 유명합니다. 주차를 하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표소를 가기 전 광장에는 다양한 식당과 길거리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편의점도 하나 있으니 간단한 물이나 음료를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표소 입구인데요. 성인 1인당 6,000원의 입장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단양 군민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온달 관광지는 크게 온달 동굴과 드라마 세트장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요. 드라마 세트장은 보시다시피 촬영하시는 분이 있어 저희는 동굴로 먼저 가보았습니다. 동굴까지의 거리는 그리 멀지 않았는데요. 매표소부터 해도 200m 남짓이었습니다. 온달 동굴은 유네스코 세계 지질 동굴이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내부가 어두워 화질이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오기 전 안전모를 하나씩 나눠주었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왜 안전모를 써야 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10분 정도 들어가다 보니 조명 공사로 인해 동굴이 종료된다는 안내판이 있었습니다. 안쪽은 어두워 따로 찍을 수 없었습니다. 출구로 다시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천장이 낮은 곳들이 많아 방문하시는 분들은 머리 꼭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드라마 세트장으로 가기 전 정자가 있어 잠시 올라가 봤습니다. 정자 왼편으로 보이는 강은 남한강입니다. 잠시 바람도 쐬주고 그네도 한번 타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드라마 세트장입니다. 여기가 세트장의 메인이 되는 장소인 것 같은데요. 온달 동굴에 가기 전 만났던 촬영하시는 분들을 여기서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검색을 해보니 드라마 세트장 1일 사용료는 24시간 기준 200만원이라고 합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의자도 마련되어 있었고요. 드라마 천추 태후에 사용되었던 소품을 간단히 전시해 놓은 전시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출연하신 배우분들의 손바닥 동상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수공사를 하는 곳도 곳곳이 있었지만 온달 동굴까지 포함한 입장료라고 생각하면 괜찮은 관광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입장료는 성인 1인당 6,000원이고 단양 군민에 한해서 할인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단양 군민에는 디지털 관광증을 보유하고 계신 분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아 무려 30% 입장 할인을 받아 2인 8,400원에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나오는 길에 단체 관광객들이 입장하고 있었는데요. 조금만 늦었으면 관람하기 어려울 뻔했습니다. 다음 관광지로 가보겠습니다. 온달 관광지를 오시던 길을 그대로 쭉 따라 올라가면 두 번째 관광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불교 천태종 총본산인 구인사입니다. 주차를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사 입구까지 운행하는 셔틀버스가 있었는데요. 구인사 입구까지 약 800m 상행만 운행을 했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하신 분들은 무료로 버스를 탑승하실 수 있었습니다. 승용차 기준 주차요금은 3,000원입니다. 입구에는 단양군 농산물 판매장 그리고 식당과 간단한 간식을 판매하는 곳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입구까지 800m인데요. 저희는 버스를 타지 않고 한번 걸어 올라가 봤습니다.
11월 중순이 가까워져 단풍이 끝물이 아닌가 했으나 여전히 많은 나무들이 단풍이 들어 있었습니다. 단풍은 구인사 입구까지 쭉 이어졌는데요. 특이하게 구인사 입구에 도착 전 버스 정류장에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구인사 시외버스 터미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월, 단양, 제천, 동서울, 강남 등 다양한 곳들을 출발하는 버스편이 있었습니다. 단양 구인사 우체국도 있었습니다. 버스 터미널과 우체국이 있는 절이라니 그제서야 이상함을 눈치채고 안내도를 보았는데요. 안내도를 보자마자 이 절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절인데 얼마나 크겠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입장해 보았습니다. 일주문을 지나 들어오자마자 거대한 규모의 건물이 있었는데요. 여기가 마치 드라마 세트장 같은 웅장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건물인가 싶어 다가가 보니 템플스테이 수련관이었습니다. 템플스테이 사무실 안에서 일정표를 볼 수 있었는데요. 2일차에 보시면 새벽 예불을 무려 3시 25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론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지 사무실 앞에 경내 드론 금지라는 안내판이 붙어 있었습니다. 엽서 세트, 꼬마 연등 세트도 판매하고 있었고요. 올라가다 보니 약수물도 마실 수 있었습니다. 재밌는 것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바로 구인 게시판입니다. 전국 각지의 사찰에서 직원뿐 아니라 스님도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사찰 건물입니다. 세 동의 건물이 합쳐져 있는 것 같았는데요. 다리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었는데 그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규모가 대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취사시설 또한 정말 컸는데요. 여기가 식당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규모가 컸습니다. 이 절의 가장 끝에 있다는 조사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참을 걸어 올라왔던지라 올라가는 길이라는 문구가 살짝 두렵게 느껴집니다. 구인사가 소백산 자락에 세워졌다 보니 이렇게 산과 돌과 함께 지어진 건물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곳이 마지막인지라 여기가 조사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놀랍게도 이곳이 아니었습니다. 조사전은 광명전, 지금 눈앞에 보이는 건물 7층에 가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내려 왼쪽을 바라보면 바로 저 건물이 대조사전입니다. 7층을 올라오면 보이는 조사전의 규모와 그 앞마당, 뒤에 보이는 소백산 자락까지 정말 그 규모가 압도적이었는데요. 조사전의 색깔 또한 약간 황금빛이 돌아 보는 이들을 감탄케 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촬영 금지여서 멀리서나마 한번 바라봤습니다. 조사전 뒤로 적멸궁 가는 길이라는 푯말이 보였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느라 힘들었던 터라 차마 더 이상 가볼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5층에 있는 대법당에 들렀습니다. 따로 촬영 금지라는 안내는 붙어있지 않았지만 분위기상 내부 촬영은 되지 않을 것 같아 몸만 잠시 들어갔다 왔습니다. 내부는 한눈에 들어오지 않을 만큼 규모가 컸습니다. 7층만 방문하지 마시고 5층 대법당도 한번 방문 꼭 추천드립니다. 주차장으로 돌아오니 6시가 가까워져 갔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가볼 코스는 보발재 전망대였는데요. 전망대인 만큼 어둠 속에서 얼마나 보일지 확신할 순 없었지만 일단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주차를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약 5분 정도 걸어가시면 보발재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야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둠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결국 야간 모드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갤럭시의 야간 모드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요. 보발재 전망대를 방문하시는 분은 보통 구인사와 함께 코스를 짜실 거라 생각합니다. 구인사가 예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 이 점 참고하셔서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발재 전망대에서 내려가는 길이 가로등이 거의 없고 차량도 잘 다니지가 않습니다. 밤 운행은 위험할 수 있으니 주간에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